자, 카카오는 오늘도 약간 지지부진하게 흘러가고는 있지만 우리가 절대 또 매도할 타이밍은 아니고 일단 버텨야 됩니다. 지금 스테이블 코인 관련이나 이렇게 결제 시스템 관련한 섹터들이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거래량이 확실하게 줄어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렇게 거래량이 줄어드는 가운데 주가는 그래도 좀 버티고 있는 이런 지점에서 이제 우리가 기다려야 될 건 이 카카오 또 네이버도 마찬가지고요. 여기에 대한 흐름을 앞으로 여기에 대한 관심도가 다시 튀어나오는 그때까지는 주가가 크게 상승도 또는 크게 하락도 하지 않는, 어떻게 보면 재미가 없는 장이 조금 더 지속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결국 카카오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 그리고 또 어제 한미 정상회담에서도 분명 계속 뭐 조선업이나 이런 원전 관련된 섹터들 또 원전 관련된 내용들, 그런데 이런 내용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오늘 하락하는 모습들, 이런 것들이 계속 반복되어 가고 있기 때문에 이제 결국에 카카오 네이버 같은 경우는 이 글로벌 증시에 대한 흐름과 뭐 서클 주가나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또는 결제 시스템 관련된 내용들을 보는 게 맞고, 카카오가 최근 이 UI를 또 바꾼다라는 소식들이 나오고 있었죠. 그런데 그게 또 실망스러운 뭐 각종 주주분들에게 실망스럽게 자, 그거는 망할 것이다 뭐 이런 말들이 많은데, 여러분들 그런 혁신이 없으면 절대 기업은 성장하지 못합니다. 남들이 망할 거다라고 해도 나중에 그게 또 어떤 파급적인 효과를 확실하게 보여줄지는 나중에 가봐야 아는 거예요. 그래서 카카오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결국 제 주위에서도 이 차트적인 분석을 통해 확실하게 타점을 잘 잡는 사람들만이 고점 매도나 저점 매수, 또 이 고점까지 끌고 가는 데 있어서 어설픈 자리에서 매도를 하지 않고 우리가 결국 만들어내는 기준과 원칙, 그 기준과 원칙에 따른 그 시그널만 정확하게 판단을 해서 끌고 가다 보면 앞으로 이 대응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전혀 문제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자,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제가 오늘도 좀 더 명확하게 이 타점 위주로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자, 간단하게 이 수급 부분을 좀 말씀을 드려보자면 결국 현재 이렇게 횡보가 좀 진행되는 가운데 개인들의 매도가 카카오에서 계속 나오고 있죠. 이거 어쩔 수가 없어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너무나 인기가 좋은 섹터들이 많기 때문에 카카오 이 정도면 그냥 매도하고 딴 데로 넘어가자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자, 그 딴 데로 딱 그 넘어가는 그 타이밍에 오늘 두산에너빌리티, 한화, 한화오션 뭐 여러 가지 섹터들 어떻습니까? 하락 크게 나오고 있죠. 그러니까 우리는 매수라는 걸 이렇게 이미 사람들의 관심도가 증폭된 종목들을 하는 게 아니라 잠재력이 있고 다시 올라갈 만한 섹터에, 그런 섹터에 대한 수급을 정확하게 판단을 하고 매수에 대한 시그널을 정확하게 판단을 해서 들어가야 하는 거예요. 저는 그 종목을 바로 네이버도 그렇고 카카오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거두절미하고 바로 이제 차트적인 분석을 한 번 더 좀 해드려 보자면, 카카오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는 거와 같이 저는 이런 파동적인 부분들을 지금 현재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결국 카카오 같은 경우는 이 저점 바닥부터 올라오는 이 파동, 지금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 마지막 이 다섯 번째 고점에서 우리가 일부 정리를 할 거예요. 일부 정리를 해야 그 다음에 나오는 조정 단계에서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네, 조정 단계에서 다시 한 번 더 타점을 또다시 잡고 끌고 갈 수가 있는 겁니다. 이 전반적인 큰 추세는 제가 이렇게 된다 말씀드렸죠. 네, 전반적인 큰 추세는 지금 여기 주가에서 분명 고점을 찍고 한 번 큰 조정이 올 텐데, 저는 이 조정이라는 게 결국 지금 금리 인하에 대한 불안감 혹은 기대감 이런 것들이 많이 섞여 있잖아요. 근데 저는 전반적인 시장 자체가 한 번 정도는 크게 눌릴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런 시장에 대한 공부나 또 이 고점을 만들어내는 기술적인 타점, 또 시그널, 또 저점 바닥에서 우리가 또 매수할 수 있는 우리만의 근거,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판단해서 끌고 가는 게 중요합니다. 최근 이 저점이 계속 형성이 될 때, 혹은 이 큰 추세에 대한 저점이 형성이 될 때 주가의 가격은 계속 하락을 하지만 오히려 이 RSI 저점이 계속 이렇게 올라가는 상승 divergence 구간이 너무나 완벽하게 걸리면서 확실한 추세 전환에 대한 신호탄을 쏴줬고, 그 추세에 대한 신호탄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는 거, 앞으로 타점만 잘 보고 가면 돼요. 어떤 종목이던 간에 내가 아무리 좋다 좋다 하는 종목이라도 내가 그 사는 위치 자체가 달라지면 수익을 못 보는 거고, 내가 이 종목이 뭔지 몰라도 내가 산 그 위치 자체가 저점이면 돈을 버는 게 또 이 바로 주식시장 아니겠습니까? 기업에 대한 가치보다 내가 지금 보고 있는 이 차트적인 위치가 얼마나 더 중요한지를 먼저 알고 가는 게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자, 앞으로 저는 저희 구독자방에서 저희 구독자분들과 이런 실시간 장중 나오는 타점이나 대응들 저희 구독자분들과 계속 함께 같이 만들어 나갈 겁니다. 그래서 저 박프로와 함께 좀 재밌게 같이 좀 이끌어 가고 싶으신 분들 밑에 있는 번호로 저에게 카카오라고만 저에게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겠고요. 카카오라고 저에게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겠고, 저희 구독자분들과 제가 함께하는 만큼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는 것도 잊지 말아주시고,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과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많이 해드리고 있는데 사실 기술적으로 조금 더 풀어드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내용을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 이런 기초적인 자료들을 좀 준비했고, 이러한 자료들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스스로 공부를 하는 성의 정도만 보여주시면 된다. 이거 하나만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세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러한 성의만 보여주시면 앞으로 우리가 끌고 가는 데 있어서 분명 여러분들에게도 더 큰 도움이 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 꼭 많이 참여하시길 바라겠고, 제 영상 밑에 이 더보기란 눌러보시면 또 링크가 하나 있거든요. 이 설문지 링크예요.
만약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종목들 중에 내가 좀 물려있는 종목이 있거나 아니면 내가 좀 힘들어하는 종목이 있다, 아니면 내가 이런 매수나 매도 타점을 잡는 데 있어서 약간의 어려운 부분들이 있다라고 하면 어떤 종목이든 상관없습니다. 간단하게 종목명, 평단 비중 간단하게만 작성해서 저에게 제출하시면 제가 개인적으로 이러한 피드백들 다 도움을 좀 드릴 거니까 이 부분도 꼭 많이 참고해서 저와 함께 나가시면 되겠고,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과 이런저런 매수나 매도 타점들을 좀 같이 공유해 드리고 있는데, 제가 어떤 식으로 매수를 하고 또 어떻게 매도를 하고 또 앞으로 어떤 종목들을 또 어떻게 이끌어 나가야 될지 여기에 대해서 한 번 더 이야기를 좀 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진짜 우리가 타점을 잡는 방법들, 또 저만이 가지고 있는 꿀통 기법, 그리고 현재 제가 보고 있는 이런 히든 종목들까지 좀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현재 한화오션 같은 경우 너무나 우리나라 시장에서 가장 핫한 종목이고 현재 주가가 계속 올라가고 있고 저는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은 더 나올 거라 보고 있는데, 자 그러면 우리가 이미 이렇게 올라간 종목들 말고 과연 주식 고수들은 어떻게 이런 박스권, 또 장기적으로 볼 때 이런 구간에서 어떻게 매집을 하고 이런 상승 구간을 먹을 수가 있는가, 그리고 이런 추가 상승이 나온다라고 하면 더 큰 상승이 나올 텐데 우리가 이런 기법들과 타점을 어떻게 잡아나가고 과연 주식 고수들이 생각하는 사고방식은 우리와 무엇이 다른가에 대해서 좀 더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 텐데요. 일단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분명 이 저점 라인부터 이 박스권에서부터 계속 저점 이탈이 나올 때마다 이런 매수를 할 수 있는 시그널들이 나왔습니다. 매수를 할 수 있는 시그널들이 나왔고 최근에 이게 2023년 1월 달에 나왔던 저점 이탈인데 이 저점 이탈 15,000원대를 찍었을 때 주가가 상승하면서 한 번 더 저점 이탈이 나왔고 이런 자리에서는 우리가 개미굴이라고 불리는 개인들이 대부분 다 매도가 나가고 고점에 물려있던 사람들도 포기하는 자리가 다 바로 이런 자리예요. 그런데 오히려 주가는 하락했지만 이 RSI 지표가 오히려 상승하는 상승 divergence가 걸리는 구간들이 있거든요. 이런 구간들부터 우리가 알고 있는 주식 고수들은 점차 점차 물량을 모아갑니다. 물량을 모아가고 지금 이런 상승 추세를 다 먹고 있는 건데 이 한화오션뿐만 아니라 제가 휴림로봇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휴림로봇 같은 경우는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과 함께 저점에서 매수를 하고 같이 끌고 가고 있는 종목인데, 자 지금 보시면요, 1073원 최근이죠. 10월 달에 한번 이렇게 저점 이탈이 나오면서 주가가 하락하고 그리고 지금 현재 반등이 나오고 있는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지만 분명 우리가 매수를 할 수 있을 만한 자리가 여기서 나왔습니다. 자 보면은 여기서 한 번 더 저점 이탈이 나오면서 주가가 하락했지만 참 보시는 것처럼 이 RSI 지표가 오히려 올라가는 상승 divergence가 여기서 걸렸고 우리는 여기 구간에서 시세가 나오는 걸 보고 매수를 했고 계속 저점 이탈이 나올 때마다 추가적인 매수를 통해 현재 수익 구간을 100% 이상 가져가고 있죠.
이런 것들이 어려워 보이지만 그렇게 어렵지 않다라는 걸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휴림 로봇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자면 지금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이런 자리에서 딱 이런 자리거든요. 이런 자리에서 이렇게 저점 이탈이 한 번 더 나오게 되면, 이런 식으로 저점 이탈이 한 번 더 나오게 되면 아마 무서워서 대부분 다 매도를 할 거예요. 아, 이건 끝났구나. 이건 진짜 끝났구나 생각할 텐데 딱 이 자리에서 주가가 한 번 더 내려올 때 이 RSI를 보면은 분명 한 번 저점이 높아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주가는 하락했지만 RSI가 높아지는 구간, 이런 구간에선 고수들은 다 매수를 합니다. 누구나 다 공포 심리에 벌벌 떨고 있을 때 고수들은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제가 보고 있는 많은 종목들 중에 이런 매수 시그널이 뜨는 종목들이 분명히 많고, 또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보고 있고, 또 저희 구독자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내용들을 공유해 나가고 있는 만큼 저희 구독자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내용들을 계속 공유해 나가고 있는데, 근데 이 구독자방 혹은 이런 커뮤니티방에 좀 적응하지 못하신 분들이거나 이런 종목들을 그냥 좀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제가 보고 있는 종목들, 또 히든 종목들에 대해서 공유를 해 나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위에 있는 번호 010-2011-9671로 저에게 히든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세요. 히든이라고 저에게 문자 한 통만 남기시면은 여러분들 구독자분들 또 다들 문자 남기셔서 이런 히든 종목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가 보고 있는 한 2개에서 3개 종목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공유해 나갈 테니까 저에게 히든이라고 문자 한 통 남기면 되겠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앞으로 이런 기회 놓치지 말고요. 저와 함께 나가면서 제 영상도 많이 시청해 주시고 2025년도는 다들 주식으로 돈 많이 버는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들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시길 바라겠고, 저는 다음에 여러분들께 더 좋은 영상 계속 보여드릴 거고요. 적어도 이런 히든 종목은 적게는 100%, 크게는 저는 500% 이상까지도 갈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바이오던 반도체던 다 상관없습니다. 결국 타점이라는 건, 주식에 대한 차트라는 건 어떤 종목이든 똑같은 메커니즘으로 흘러가기 때문에 별반 차이가 없다라는 걸 말씀드리겠고, 히든이라고 저에게 문자 한 통만 지금 남기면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한 번 더 좀 말씀드릴게요. 자, 그러면 오늘 하루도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프로였습니다.